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아멘. 우리의 선한 목자 되셔서 갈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저희들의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셔서 발걸음이 복되게 하시고 평안케 하옵소서. 어둡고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믿음으로 살 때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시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경배합니다. 찬양하며 경배하는 저희들의 마음에 하늘의 기쁨과 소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안에서 성령의 위로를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15장, 새 찬송가 292장 부르시겠습니다. 죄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시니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으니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을 뉘 알아주리요. 내 마음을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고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되시네. 아멘. 성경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사기서 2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으로 362면 사사기서 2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에 이르러 가로되 내가 너희로 애굽에서 나오게 하고 인도하여 너희 열조에게 맹세한 땅으로 이끌어 왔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에게 세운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며 그들의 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다. 그리하면 어찌미뇨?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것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니라. 무리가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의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열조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우리 평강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주위 분들과 샬롬으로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어느 한 가정에서 가족들이 모여 매주 한 구절씩 성경을 외우고 있었습니다. 그 가족에는 두 딸이 있었는데 하나는 11살이었고 또 하나는 6살이었습니다. 이들이 부모보다 성경 암송을 더 잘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두 딸이 소리를 지르며 싸우고 있습니다. 아빠가 듣고 있다가 큰 딸을 불렀습니다. 왜 싸우는지 이유는 묻지 않고 이번 주 성경 구절이 어딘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가 금방 대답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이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줄줄 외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방으로 들어가 이번에는 더 크게 싸우고 있습니다. 말씀은 알고 있지만은 말씀대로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말씀은 외워서 머릿속에 있지만은 실제 생활에 적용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한 말입니다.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때는 말씀이 듣지 못한 것이 기갈이었다고 했는데 지금은 말씀을 듣지 못해서가 아니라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데에 문제가 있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면은 보이는 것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에서 벗어나 죄를 범하고 후세들에게도 신앙을 남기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함께하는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본문 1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에 이르러 가로되 내가 너희로 애굽에서 나오게 하고 인도하여 너희 열조에게 맹세한 땅으로 이끌어 왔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에게 세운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여기 여호와의 사자가 나옵니다. 사자는 다른 곳에서는 사신, 천사로도 나오기도 합니다. 내가 너희로 애굽에서 나오게 하고 인도하여, 이 말씀에서 현현하신 하나님 자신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길갈은 요단강 서편 여리고 근처에 있는 성읍으로 가나안 정복 초기에 중요한 위치였습니다. 그곳에서 기념비를 세우고 할례를 행하고 처음으로 유월절을 지킨 곳이기도 합니다. 또 보김이 나옵니다. 보김은 우는 자들이란 뜻인데 대부분의 학자들이 베델로 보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에 이르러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출애굽할 때도 광야 생활할 때도 하다못해 믿음에서 떠나 방황할 때도 함께 계셨습니다. 시편 91편 11절입니다. 화면에 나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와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모든 길에서 지켜주시겠다고 하였습니다. 과거에 함께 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겠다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순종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너희는 이 땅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며. 하도 들어서 이제는 줄줄 외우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가나안 사람들의 생활이 너무 발전해 있었습니다. 그들과 맺어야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구나 농사 짓는 것은 그들에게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농사 짓는 방법 안에는 바알을 섬기는 풍습이 깊이 숨겨 있었습니다. 스며 있었습니다. 가나안에 사는 것이 좀 늦어지고 당장은 불편해도 말씀대로 살겠다는 각오가 있었다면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결국 그들의 삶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본문 3절은 민수기에 나오는 말씀과 같은 내용입니다. 민수기 33장 55절입니다. 화면에 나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그 땅 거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의 남겨둔 자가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 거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신앙은 타협점이 없습니다. 타협하면은 내가 고통을 받고 상처만 남습니다. 그런데 이 고통을 우리만 겪는 것이 아닌가 봅니다. 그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도 함께 겪으십니다. 이 구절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너희가, 너희 앞에서, 너희의, 너희를. 하나님의 관심은 그 땅 거민이 아니었습니다. 택하신 백성들이었습니다. 너희, 너희 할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지지 않습니까? 마치 우리의 이름을 부르는 것 같습니다. 죄는 쉽게 짓지만은 결과는 오래 갑니다. 말씀에서 벗어날 때마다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바른 길, 의의 길로 돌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는 영적인 무관심입니다. 본문 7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백성이 여호수아의 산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의 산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 말씀은 여호수아서 24장 31절의 반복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경험한 사람들까지만 신앙생활을 하고 그 이외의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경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꼭 믿음 생활을 보아야만 할 수 있고 경험해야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들은 말씀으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보고 경험한 세대의 사람들이 그 이후의 사람들에게 말씀을 들려주어 신앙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영적인 무관심이 자녀 교육의 실패로 이어졌고 어두운 사사시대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본문 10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열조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결국 신앙이 이어지질 못했습니다. 이 모습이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과 같지 않습니까? 세상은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후손들의 귀에 들려주어 그 믿음이 이어가야 합니다. 은혜로 받은 신앙 잘 간직하여 우리 후세들에게도 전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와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내가 고통 중에 간구할 때 나의 이름을 부르며 다가오십니다. 능력 많으시고 좋으신 하나님께 나의 소원을 아뢰어 응답받도록, 은혜 받은 신앙을 우리 후세들에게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선교 지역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복음이 능력 있게 전파하도록 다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의 곁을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고통 중에 낙심하여 주저앉아 있을 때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옆에서 손잡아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생각하며 주님의 능력을 믿고 간구합니다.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가정에 임재해 주셔서 기쁨과 평안과 사랑과 행복이 늘 가득하길 바랍니다. 저희들이 은혜로 받은 신앙을 잘 간직하여 그 신앙이 우리 후세들에게도 전해지길 바랍니다. 받은 신앙, 받은 은혜, 듣고 본 신앙, 경험한 신앙을 자녀들에게 들려주어 신앙이 이어가게 하옵소서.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이름이 힘있게 전파되기를 바랍니다. 곳곳마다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복음 전도자들의 건강과 안전도 지켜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